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부산에 사시는 오십삼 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한 팔 년 전에 사별을 하시고 나름대로 취미생활을 열심히 하시다 이제 요즘 그것도 좀 안 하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무료해지시고 또 누군가가 있으면 이럴 때 함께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셔서 어, 연결이 되신 분입니다. 이분과의 대화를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지역이라든지 또 성향이 비슷하다 생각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몇 년생이신데요?
저는 오십삼 년생이고.
부산에 계시고 혼자 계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어, 저는 칠, 팔 년 넘게 됐어요. 사별했어요, 사별.
아, 사별.
예.
아, 사별한 지 한 칠, 팔 년.
예.
음, 그럼 자녀분들은 몇이나 두셨고요?
우리는 딸 둘 아들 하나, 뭐 아들은 그한 건 없어요. 내가 혼자 있을 좀 때로는 막 이래 좀 친구처럼 다른 거 없고 친구처럼 편하게 그냥 한 번씩 밥이나 먹고 차나 마시고 그게지.
음, 네. 음, 음.
뭐 우리가 뭐 뭐 뭐 그거 하고 그런 건 아니고.
지금 뭐 일하거나 그러진 않으시죠?
예, 예.
음. 그럼 아까 아니 좀 더 뭐 구체적으로 뭐 친구같이 같은 분을 좀 뭐 만나고 싶다 얘기는 하셨지만 뭐 조금 더 뭐 구체적으로 뭐 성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때요?
아, 성격, 저는 남자 성격 매일 와일드합니다.
아, 선생님 성격이 어, 좀 이렇게 와일드한 편이에요.
예, 예. 아, 저는 꼼꼼한 성격은 아니라고요.
네. 아, 꼼꼼하고 이렇게 나- 여자 여성스럽고 그런 편은 아니다.
음. 예, 예, 예. 그런 건.
어, 우리 선생님 인상은 어- 어떤데요?
<laughs>
어, 인상은 좀 알아야지. 그래도 뭐 아주 아주 응.
인상은, 인상은 아줌마 스타일이죠. <laughs>
아주 아니 아줌마가 아줌마 스타일이지. 그럼 뭐 아줌마가 뭐 아저씨
아주는 할매, 할매 되기는 싫고.
아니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딱 보면 아유 첫인상이 뭐 어, 뭐 어때요?
어,
뭐 이렇게 누가 얘기하잖아요. 뭐 여자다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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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 뭐 인상이 뭐 어때요? 뭐 세요? 약해요? 그러잖아요. 어떤 뭐, 뭐 남들이 뭐라 하던가요?
아. 아니, 나는 나가면 육십오 세뿐이 안 봐요.
진짜로?
야.
왜요? 왜, 왜 그렇게 젊어 보여요?
아니, 그래, 나이를 그래 안 보대요, 저는.
그 선생님 저 우리 그 저 키나 몸무게 이런 건 어때요?
아줌마께는 몸무게나 나가겠습니까? <laughs>
어, <laughs> 얼마나 나가는데? 뭐 통통합니까? 뚱뚱합니까?
아, 한 육십 킬로그램 나가요.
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?
예.
어, 그럼 뭐 그냥 보기 좋은 정도네.
모르겠어요. 그거는 보는 나름이지요.
어, 아니, 왜냐면 뭐 나이 들어서 한 육십 킬로그램가 많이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.
어, 모르겠어요.
어, 어.
그건, 그건 모르겠습니다. 저는 노래를 좋아해갖고, 예, 노래를 좋아해가 노래 부르러 댕기다가 요새 몸살 나가지고 막 집 들어앉아서 심심해갖고 지금 유튜브 보다.
그러면은, 아, 노래를, 어. 아니, 그러면 노래, 노래를 부르러 다닌다는 건 뭐예요? 봉사활동?
아니 봉사 가는 건 안 된다. 봉사 가는 것도 그, 그, 그 안 가고 그냥 안에서 그 실버 그 노래 부르는 사람들 있잖아.
네, 네.
연예인 단체 같은데 뭐 그런데.
어, 그게, 그러면 그 돈, 돈 벌러 다니는 거예요? 그럼 뭐 돈,
아니 아니 그냥 그냥 심심풀을 일주일에 두 번 노래 부르러.
아, 취미로, 취미로.
예, 취미로.
아,
예. 그 일은 안 해요.
아, 취미 생활을 그렇게 하신다.
예, 예, 노는 거 그러는데 우리 몸살이 나가지고 막
어, 어. 그러면은 뭐예요? 저 아까 그 저 좀, 어, 꼼꼼하지는 않다고 그러셨는데, 선생님한테는 그 어떤 남자분, 어떤 성격이 어울릴 것 같아요? 남자분?
남자들 예.
네.
근데 나이가 들기네 남자들이 좀 자상한 성격이 좋대 이제는.
네. 아, 다정한 성격이.
예, 전에는 젊을 때는 남자들이 좀 남자 남자답게 막 아흔 아홉 건 돼야 된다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.
아, 네, 네.
우리는 중매해가 결혼했는데 그런데 이제 늙어 보니까 좀 자상한 사람이 좋아 그게.
어, 어, 다정한 남자.
어 근데 이제 모르지.
어,
근데 이제 세월이 가면 뭐 늙어가면 아이 근데 나이 너무 많은 거 우리도 싫어요.
어, 그럼 남자분 나이는 어느 정도? 선생님보다 위아래 어때요? 아래, 아, 좀 아래도 괜찮아요?
난 조금 젊은 사람 좋대. 예, 예, 좀 젊은 사람 좋아.
어, 어, 뭐 비슷하거나 뭐 한두 살 조금 많거나 아니면 좀 아래도 괜찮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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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그런 부분은 좀 열려 있으시네.
냄새를 잘 맡는 게 난 할배 냄새가 싫어요.
할아버지 냄새?
예. <laughs>
아니, 뭐 본인은 뭐 할머니 냄새 안 나요, 그러면?
안 나지요? 아니, 그런 냄새 나. <laughs>
어, 아줌마 냄새가 나는구나, 아직도.
아, 아줌마 냄새 그거 뭐지?
어, 어,
뭐 사람한테 냄새 난 봐야지. 코, 코가 나는 하도 예민해가지고.
<laughs>
나는 막 사람이 막 이렇게 막 깔끔한 이미지가 있어야지.
어, 그래. 어,
막,
어, 아, 그 얘기시구나.
아, 그, 어, 할배 냄새 나고 막 그런 파이가 그거 싫어.
아, 맞, 어, 아이, 맞아요. 요즘은 우리 선생님뿐만이 아니고, 아이, 모두 이렇게 저 냄새나고 그런 사람 안 좋아하죠.
예. 아이고, 막 아무리 돈이 많다 해도 우리는 냄새 나고 막 스타일이 좀 그러면 우리는 막 그 파이가 되나.
아이, 그럼. 맞아요.
돈 많으면 뭐 덩어리 돈 쏘붙이라고 댕기는 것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?
요즘에는. 맞아. 맞아요. 맞아.
사람이 나가면 어느 정도 깔끔한 이미지가 그래도 너무 눈에 좋게 그래야지.
그럼, 그, 그럼.
너무 막 좀 사람이 조금 이래 좀 일캄 이캄 알아들을 수 있고 조금 그래도 좀 좀 튄 사람 이런 사람이라 되지.
음, 대화가 될 수 있는 사람. 그래, 그래, 그래.
너무 그런
아, 이, 그러니까 요즘 여자분들은 사, 이 사회에 빨리빨리 적응을 해가지고 아주 신세대가 돼버렸다니까요.
예 맞아요.
그러다 보니, 근데 상대적으로 남자분들은 변화가 늦어서 적응이 늦어요.
응. 그 남자들은 그래 그렇대. 우리는 또 젊은 날에 한 이십 년 직장 생활을 했는데 사람 상대를 해가지고 예예 영업을 오래 했거든요.
어, 응. 어. 아, 그러셨구나.
그러나 나께네 보는 눈은 좀 있어요.
아.
<laughs>
음. 아니, 그러면은 저, 저, 저 노래 부르러 다니고 그런 거 이외에 뭐 다른 또 취미생활 하시는 게 있어요?
나는 뭐 아이 쇼핑 좋아하고
아, 그냥 보러 다니는 거.
아, 막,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.
음.
뭐 다니면서 어 근데 남자도 제 기본으로 차는 있어야 되고 한 번씩 한 번씩 아 칠십 넘으니까네 차를 다 팔아뿌대.
음, 음. 아, 그래요. 요즘. 음. 네.
나도 차 운전을 할 줄 알아도 뭐 차 저, 저 먹고 저거 해갖고 없애붙지만은 근데 이제 이- 뭐 지하철 입고 함께는 차도 그 그게 필요 없는데 아 차로 갖고 조금 이렇게 좀 좀 다니면서 놀러도 가고 커피도 마시고 뭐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맛집도 땡기고 좀 이 정도 여유가 돼야 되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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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그 정도 뭐 요즘 웬만하면 차는 다 있으니까 요즘 칠십이면 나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.
그런 게 내, 그런 게 지금 내가 제가 하는 말은 아직까지 오래 살락하면은 그래도 앉아보 시간을 지금 그러고 지낸 게 그만 그래 됐뿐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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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, 그러니까.
예, 그러니까 앞으로 그래도 아들은 다 지 나름대로 살게 하고 뭐 아들한테 구태여 그럴 필요도 없고 그냥 인생을 좀 즐겁게 그나마 좀 이래 스트레스 풀고 이래 다니면서 구경도 하고 이래 살아야지.
맞아. 그죠. 그렇죠. 음. 그럼. 아니, 그러고, 어, 그래.
맨날 뭐 아한테 뭐 뒷바라지 하고 뭐 이제 그러라 해도 이제 지났고.
아니, 그러고 선생님도 남자분이 밥 한 번 사면 또 차 한 잔 살 수도 있잖아요.
그렇지, 그래.
그래, 서로 주고받고. 예, 예.
사람이 이제, 이제 나이가 들면 조금 그런 여유도 있어야 되는데.
예. 아, 그럼요. 그러면 돼요. 그러면 저, 저, 남자분하고 데이트하시면 혼자 선생님이 좀 이렇게 막 리더 하시겠네.
아, 나 그런 걸 잘합니다.
아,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오히려 이렇게 조용하고 얌전한 남자분들이 잘 맞지 않나?
얌전해도 너무 또 꺼다나 보살 잘리면
아, 그건 좀 곤란하지만.
예.
그치, 말 한마디 안 하고 입 다물고 있으면 그거 답답하지 뭐.
예, 그렇게 자근자근자근해 재벌 그걸 가고 너무 남자가 또 가벼워도 안 되고 적당히 사람이 안 그렇습니까?
예, 예. 그래, 그래, 그래요. 아, 맞습니다.
서로 조금 대화할 정도 되면 되지.
맞아요.
요새 시대가 옛날 같지 않고 옛날에는 뭐 그랬지만은 뭐 그 나이에 뭐 그런데 뭐 친구 그냥 편안하게 친구처럼 편하게 서로 피해 안 주고 음, 그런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겠나 싶기도 하고.
그래요. 음, 음, 음. 그래. 맞아. 맞아요. 그러면 돼요. 아, 많아. 요즘, 요즘은 다 남녀가 그걸 원해요. 예, 뭐 재혼하고 이런 거는 많이 부담스러워 하더라고.
아, 그래. 응. 그렇지. 예.
예, 우선은, 예,
왜 그러나 뭐 가정이 있고 서점 지점 자식도 있고 하는데 뭐 자식은 자식이고 그냥 뭐 차나 한잔 마시고 밥이나 한 끼 먹고 뭐 심심한데 대화나 하고 뭐 또 전화상이라도 그게 다른 건 뭐 있겠습니까?
그러니까. 맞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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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아, 그럼요, 그럼요.
응.
아, 그러다가 나중에 뭐 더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건 나중 얘기고.
아 그래 그거는 그런 거는 말씀.
그러, 그, 응, 응.
그건 늙어가면 그건 아니고 내가
그래. 아이고, 뭐, 잠깐이지만 우리 선생님하고 대화하니까 시원하게 대화도 잘하시고 아주 재밌네, 그냥.
<laughs> 어, 주저리 주저리 주저리, 그죠?
그, 아, 그런 그런 사람 있겠나?
어, 아, 있어요.
아이고.
기다려봐요. 제가 그 몇, 한 며칠 기다려 보시면 이제 연락 오시는 분 해가지고, 어, 이렇게 좀, 아, 저, 연결해 드릴 테니까, 어, 좀 통화 천천히 해보세요.
아, 아이 그래 그, 그 예, 예, 알겠습니다.
그래요. 들어가세요. 또 연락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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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세요.
네네.
예, 예.
예, 네.